안녕하세요. 씨알피 박주입니다. 다이아몬드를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삼 일 차트 기준으로 꼬리는 가격선 살짝 밑에 있네요. 머리도, 머리는 가격선 위에 있고요. 음, 일 일 기준으로는 꼬리는 가격선 밑에, 가, 어, 머리는 가격선 위에. 이것도 봄이네요. 여섯 시간 기준 꼬리는 가격선 위에, 머리가 가격선 밑에 있네요. 하지만 앞에 산이 없고, 그리고 거래량이, 가격은 횡보를 했는데 거래량은 빠졌습니다. 그래서 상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백분위 변동률도 지금 십육 위에 들어왔습니다. 음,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승 나왔네요. 그런데 이것도 살짝 상승이 강이고 현재가 강이 약이지만 선행상승이 약이므로 어, 약간 빠졌다가 올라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